저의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뷰티 가이드 유주입니다. 오늘은 린다G 언니의 웨이브 헤어스타일링을 따라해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평소에 입지도 않는 이 티셔츠와 이 봉고데기를 하나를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 제 주변 분들 중에서 아이롱을 정말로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인데 이게 플러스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전혀 화상 입을 염려 없이 요거를 끼고서는 이렇게 잡아도 돼. 지금 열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계속 잡으면 안 돼요, 여러분. 잠깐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 뜨겁지 않아. 너무 잡고 있으면 화상 입어요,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멀쩡해요. 그러니까 전혀 화상 입을 걱정, 염려 붙들어 매시고 오늘 요 아이와 이 장갑과 함께, 이 장갑이 없다 하면 집에 장갑, 면장갑 많잖아요. 겨울에 끼는 그런 장갑. 아무 장갑이나 괜찮으시니까 이 왼손에는 장갑을 끼시고 오늘 저를 따라하시면은 이 요즘 대세인 린다G 언니의 헤어스타일링도 함께 마스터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럼 오늘 긴 설명 따윈 접어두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모발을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주세요. 웨이브를 말 거기 때문에 이 섹션을 깔끔하게 나눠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핀셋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그리고 우선 헤어스타일 설명을 드려야죠, 여러분. 이 린다G 언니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언니 컬 느낌이 되게 풍성한 스타일이에요. 약간 엘레강스한 그런 스타일? 컬의 볼륨을 빵빵하게 살린 그런 헤어스타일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느낌을 내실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저만의 방식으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오늘은 웨이브의 자연스러움보다는 볼륨감 위주기 때문에 섹션을 세로로 넓게 타지 마시고 가로로 넓게, 가로로 넓게? 그게 무슨 말이지? 세로로 이렇게 길게 타지 마시고 가로로 이렇게 짧게 타되 좀 섹션을 두껍게 잡을 거예요. 원래 한 요 정도로 잡았다 치면은 오늘은 좀 더 넓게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죠? 이 약간 이 직사각형 모양의 섹션을 뜨면은 볼륨감을 훨씬 더 극대화 시킬 수가 있걸랑요.
그래서 오늘은 섹션을 세로로 길게 안 탈 거예요. 우선 nape는 양이 적으니까 한 단 그대로 이렇게 평소대로 타주고, 이 린다G 언니의 헤어스타일링 모발의 텍스처 느낌이 이렇게 하나로 뭉쳐서 흐르는 그런 결 느낌이 아니라 이 모발이 뭉쳐서 층층이 이렇게 쌓여서 컬들이 올라가 있거든요. 계단처럼. 그래서 저도 오늘 그 느낌 비슷하게 해볼 건데, 맞다! 그리고 여러분 가르마를 먼저 타주셔야 돼요. 죄송해요. 가르마를 먼저 타주고 이 섹션을 나눴어야 되는데 약간 U자형으로, 언니도 U자 라인으로 섹션을 탔어요. 저도 약간 U자 라인으로, 여기가 볼륨이 훨씬 더 살거든요. 본인 볼륨 잘 사는 가르마 방향으로 아무 데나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일자로 볼륨 없이 쩍 들러붙게 타지 마시고 이렇게 U자를 그리면서 타주시면 볼륨이 이렇게 빵빵하게 삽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반으로 나눠서, 저는 머리숱이 굉장히 좀 많은 편이라 오늘 좀 노가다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장갑을, 고무장갑 같다, 그쵸? 이렇게 보니까 고무장갑 낀 것 같아요. 이렇게 껴주시고 한 손에는 아이롱을 드시고, 오늘 이렇게 풍성한 느낌을 어떻게 살리냐 하면 이것도 겁나게 쉬워버려요. 여러분, 이런 모양의 아이롱 봉고데기 쓰실 때는 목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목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롱 말 때 이렇게 목 방향으로 대지 마시고 아이롱을 이렇게 세워서 말아주셔야 돼요. 이렇게가 아니라 요렇게, 요 앞에가, 아이롱의 앞에가 요 앞에를 보게, 내 눈이랑 이렇게 마주치게 이 방향으로. 그리고 뭉태기로 잡아요. 뭉태기로 잡아서 돌려요. 그냥 두 바퀴. 두 바퀴 돌리는데 여기서 끝에 머리 있죠? 끝에 머리를 위쪽 방향으로 가게. 보이시면 한 바퀴 돌았고 두 바퀴 돌았고 두 바퀴 반이 돌아가서 이 끝이 안쪽으로 C컬로 안 걸리고 약간 뻗쳤어요. 근데 언니의 웨이브 흐름도 보니까 이 끝이 뻗쳤더라고요. 끝이 좀 부시시해서 여기에다 좀 말게요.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끝에가 뭐든지 윤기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훑어주면은 땡그랗게 올라오죠? 그 다음부터 이제 아우 불편해! 그 다음부터는 가로로 넓게 타줄 거예요. 저는 이거 처음 껴보는데 저는 맨손으로 하다 버릇해가지고 굉장히 이게 어색하네요. 손에 잘 익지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고무장갑을 끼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이 고무장갑을 끼고 해보겠습니다. 한 바퀴 돌려주시고 두 바퀴 돌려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퀴수를 똑같이 하는 게 중요해요. 끝에 머리가 위로 올라오게. 1, 2, 3. 때는 천천히 천천히 놓는 이유는 없어요. 끝에 이렇게 끝에를 윤기나게 이렇게 안쪽 방향으로 넣어주는 거야. 안쪽 방향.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끝에 머리 놓치지 않게 잘 잡고 두 바퀴 하고 위로 걸었어요. 끝에 머리는 뻔 느낌이니까 회전을 똑같은 바퀴수로 하면 이렇게 컬이 똑같이 나와요, 여러분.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하고 반 돌렸는데 왜? 이제 제일 중요한 윗부분을 할 건데 윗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제일 잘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제 눈썹 산 부분 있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 라인부터 양쪽 이 라인부터는 웨이브의 흐름을 바깥쪽으로 말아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으로. 왜냐하면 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대부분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이 예쁘지가 않아요. 약간 좀 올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뒤쪽 방향으로 말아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중요한 걸 발견했어요, 지금. 이 장갑이 봉고데기 많이 뜨겁지가 않으니까 그냥 아예 아싸리 장갑으로 이 머리끝을 잡았어요, 저는. 계속 고정시켰어요. 오, 이게 훨씬 더 낫다. 지금 발견했어. 봉고데기 저도 처음 써봐가지고. 이렇게 뒤쪽 방향으로 마찬가지로. 마지막 단 깨끗하게 빗어서 뒤쪽 방향으로 뒤로 가게. 그러니까 머리 끝이 아래로 오게끔 하고 끝머리는 이게 장갑으로 아예 감싸버려요. 너무 계속 잡고 있으면 뜨거우니까 좀 잡았다 뗐다 잡았다 뗐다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아이롱에서 댔다가 모발을 떼고서는 막 이렇게 만지면 완전 지저분하게 돼요. 그러니까 좀 조심스럽게 만져주셔야 돼요, 여러분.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이런 느낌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끝에 머리 아이롱에 고정을 시켜주는데 이 장갑이 아주 유용합니다. 이렇게 잡아서 고정을 시켜줘요. 그리고 그대로 빼준 다음에 좀 뜸 좀 주고 쫙 안착이 되거라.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돌리고 끝에가 위로 오게끔 하고 장갑으로 잡으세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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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이렇게 조심히 놔주시고 그 다음 그 윗단 이렇게 돌리고 두 바퀴 돌리고 항상 귀랑 목 닿이지 않게 조심해주시고 또 아싸리 그냥 장갑으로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편하네요. 근데 오래 잡으면 뜨거우니까 절대로 오래 잡지 마세요, 여러분. 오래 잡으시고 저한테 아, 이거 이렇게 잡으면은 된다면서요. 근데 나 뜨거워서 화상 입었어. 이런 분 없으시겠죠? 저는 여러분 이 봉고데기 오늘 처음 해봤잖아요. 훨씬 쉬울 줄 알았어요. 그냥 똘똘똘 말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이게 끝머리, 끝처리가 되게 어렵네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셔도 어려우실 것 같은데. 돌리는 것까지는 어떻게 한다고 쳐도 이 끝에 머리가 여기 아이롱에 잘 닿아서 모양이 동그랗게 말려야 되는데 이게 저처럼 끝에 숱이 없으시거나 레이어 컷을 하신 분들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저 보셨죠? 씨, 욕날 뻔했어. 뜨거워, 씨. 여러분 진짜 이거 하실 때 그냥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거 장갑 꼭 장갑 끼고 하세요. 뜨거워, 뜨거워. 이렇게 웨이브를 다 넣었으면 여러분 한번 정리를 해주실게요. 반 나눠서. 빗으로 빗지 마시고, 빗으로 빗으면은 머리가 너무 다 풀어져 버리니까 그냥 손빗질로 굵게. 여기 끝에가 여러분 여기가 더 처졌잖아요. 그러면 다시 말아주세요. 더 땡그랗게 올라오도록. 끝에 장갑으로 고정. 땡그랗게 또 올라왔죠? 근데 이렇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효리 언니는 머리를 한쪽으로 섹시하게 이렇게 넘겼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쪽으로 섹시하게 넘겨보겠습니다. 전 섹시하진 않지만 섹시한 거는 절대로 거리가 멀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롱 잡고 모발을 잡고 한 번에 똘똘똘똘똘똘 절대로 펴서 하는 게 아니라 뭉태기로 잡고 그대로 이렇게. 그렇지만 뭉태기로 잡는다고 너무 양을 많이 잡으면은 열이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이게 막 5번, 6번 계속 아이롱을 대도 그냥 스르르 하고 풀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적당량의 모발을 가로 섹션을 넓게 잡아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말면은 이런 엘레강스한 드레스를 입어야 할 것 같은 이런 헤어스타일링 드라이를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에는 뻗치고 여기 위에 볼륨은 좀 이렇게 살규, 머리는 한쪽으로 이렇게 섹시하게 넘기규.
그러면 이제 저의 마지막 예쁜 척하는 그런 토가 나올 것 같은 영상을 짧게 보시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앞으로도 연예인분들의 카피 헤어스타일링을 계속 찍어볼 생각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앞으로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안녕!